아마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이 네모난 실루엣만 보더라도 어떤 라면인지 바로 알아볼 거예요. 바로 팔도 도시락. 다른 사발면과는 달리 컵 모양이 아니라 직사각형 모양을 하고 있는 것이 나름의 시그니처이죠. 자극적이지는 않지만 슴슴한 맛이 은근히 생각나곤 합니다. 그런데 이 팔도 도시락의 포장지를 유심히 보신 적 있으신가요? 팔도 도시락을 한 번이라도 먹어봤다면 포장지에 환하게 웃고 있는 아줌마 얼굴을 기억하실 거예요. 한 손에 도시락을 들고 영락없는 주부의 모습을 하고 있는 이 캐릭터. 팔도 도시락은 이 주부 캐릭터가 1986년부터 같은 자세로 있었다고 주장합니다. 과연 이 주부 캐릭터는 누구이며 정말로 38년 동안 같은 자세로 있었을까요? 오늘은 팔도 도시락의 주부 캐릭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때는 1980년대, 한창 어머니들이 아이들에게 도시락을 지어주고 학교를 보내던 때였죠.
엄마, 도시락 어딨어요?
서둘기는 도시락 먹을 때 꼭꼭 씹어 먹고.
네, 물 먹는 것도 알아요.
그래, 다녀와라.
그 시대 배경에 맞게 어머니의 정성이 든 도시락 컨셉으로 출시한 라면이 바로 이 팔도 도시락이었습니다.
엄마의 정성이 담긴 팔도라면 도시락.
사각용기 라면은 팔도 도시락이 국내 최초였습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둥근 컵라면만 볼 수 있던 당시에는 나름 혁신적이었어요. 팔도 도시락은 엄마의 정성이 담긴 맛이라고 내세우는 것에 비해 라면의 맛 자체는 딱히 특별할 것은 없어요. 사실 왕뚜껑이랑도 맛 차이는 거의 없는 수준인데 애초에 팔도 도시락에서 크기만 키운 것이 왕뚜껑이기 때문이거든요. 하지만 이 특유의 도시락 모양과 포장지가 마치 어머니의 손맛이 느껴지는 것처럼 만들어주었어요. 그 컨셉에 아주 큰 영향을 끼쳤던 것이 바로 이 주부 캐릭터였습니다. 이 캐릭터가 있는 것만으로도 따스한 손길이 느껴지는 것 같았죠. 재밌는 점은 최초의 팔도 도시락 모델은 아줌마가 아니었습니다. 한창 전성기를 누리던 코미디언 심형래가 모델이었죠. 엄마의 정성을 내세운 컨셉을 생각해보면 의아한 선택이기도 해요. 이는 얼마 가지 않아 당시 인기 배우였던 태연실로 변경되면서 엄마의 정성이 담긴 따뜻한 도시락 컨셉으로 소비자들에게 꾸준한 인기를 얻게 됩니다. 태연실은 1988년부터 1994년까지 아주 오랜 기간 동안 활약했는데 사실상 현재의 컨셉을 제대로 굳혀준 장본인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역시 팔도 도시락.
시간이 지나 팔도 도시락은 아예 실제 주부를 데려와 모델로 세우기 시작했어요. 팔도 도시락은 포장지로 주부 모델 모집 광고를 했는데 2개월간 무려 500명이 넘는 주부들이 지원하면서 엄청난 경쟁률을 자랑했습니다. 선발 조건은 아름다운 미소가 아니라 엄마의 정성이라는 컨셉에 어울리는 이미지였다고 해요.
그런데 이 주부 모델은 2013년 이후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왜냐고요? 팔도 도시락은 27주년을 맞이하면서 그동안 단 한 번도 바뀌지 않았던 라면의 맛을 변경했어요. 동시에 패키지 디자인도 함께 리뉴얼되었는데 그때 주부 모델도 덩달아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팔도 측은 시간이 흐르면서 도시락이라는 이름에 담긴 의미와 인식이 희미해졌다고 판단했고 그에 따라 더 이상 주부 모델을 기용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어요. 어머니가 도시락을 싸주는 세대는 이제 지나가 버렸기 때문이죠. 이후에도 주부 모델은 돌아오지 않았지만 대신에 현재의 주부 일러스트 캐릭터로 다시 돌아오긴 했어요. 포장지에 써져 있는 것과는 다르게 이 일러스트 캐릭터 자체는 사실 등장한 지 오래되지 않은 것이죠. 이렇듯 항상 그 자리에 있었던 것 같았던 팔도 도시락 아줌마는 잠시 자취를 감추기도 하며 나름 다사다난한 세월을 겪어왔습니다. 지금까지 팔도 도시락의 캐릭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최애 컵라면은 무엇인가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에피타이저의 다른 영상들도 확인해보세요.